자, 리퍼 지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이거 뭐, 아이디 뭐야? 시드니 뭘로 있는 거야? 야, 17 이거 쩔어. 야, 이거 미친 거야. 야, 97돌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니냐? 방어력 감소 1이야. 양평 해장국 맛집. 틀딱이 같은데? 양평 해장국. 맛동산님 마이크 켜봐요, 마이크.
아, 마이크 끄고 있었네. 저 틀딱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예, 틀딱 아닙니다.
몇 살이세요?
저 90이에요, 90.
나보다 2살 어리네?
형님 68년생 아니세요?
적당해.
네.
아니 이걸 어떻게 깎았어, 17돌을.
근데 이게 제가 원해서 깎은 돌이 아니고요.
<laughs> 부럽다.
재활용해서 나온 것 중에 유효 옵이라서 깎다 보니까 장사하면서 가게에서 할 거 없어서 깎다가 된 거거든요.
아니, 위에 줄에 한 개도 안 실패했다는 거 아니야, 17돌이면은.
야, 개부럽다. 어떻게 그래요?
네, 그래서 저도 뭐지 하다가 이게 되나 했는데 이게 되더라고요.
진짜 어렵다.
와, 개쩔어, 씨. 아, 이 참고로 여러분들 리퍼로 처음 오는 거예요, 저.
아, 1,000원을 확실히. 아이고, 실드 빡세게 넣어야겠는데? 큰일이다. <laughs> 처음 봤죠?
잠깐만, 여기 분량 뭐뭐 들어야 되지?
만능약이랑 그다음에 물약이랑 성부 회포.
아, 짰어요?
합니다.
저 사다리에 가만히 있는데?
아이, 네, 됐다. <laughs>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어!
아, 죽었어, 어떡해.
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형, 이걸 버스 하면 안 돼요?
나 이 페이지 살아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좀 버스 타시러 오신 거 아닌 거면 리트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 페이지에 살아나지 않아요?
예, 살아나죠.
이 페이지에 살아났는데
그 버스를 타고 싶으셨군요.
아니, 버스가 아니고 너무 약한데 나 미치겠네, 리퍼 이거. 아!
아이, 리퍼는 원래 그렇게 하는 캐릭입니다. <laughs>
야, 처음에 워로드랑 리퍼랑 했을 때 그때 사다리에서 워로드 나왔어야 됐어.
예.
돈 아까워 죽겠네.
아, 사다리로 결정했던 거예요, 그거?
사다리예요 이거.
제가 그때 얼마나 채팅으로 워로드 하라고 내가
아, 저는 그때 못 봤거든요. <laughs> 제 숙제하느라. 아, 걸려도 어때? 그렇게 걸렸대?
형님 제가 그때 워로드 하라고 채팅 엄청 쳤습니다 진짜.
아니, 커스터마이징을 보고 지금 700만원을 여기다 갖다 갈아 600만원을 갈아 썼다는 게 난 너무 지금.
드리블 한번 해보려다가
이제 그거 나와요. 이거 뭐야, 어그로 끌고 시정으로 하는 거. 츤데리님이다, 저 아님.
어!
어?
제발! 아, 씨!
오! 대박, 위험해!
아, 왜!
야,
시정, 시정! 아이고.
빨간색 나왔는데?
어떡해?
이거는 좀
빨간색이 있었어!
<laughs>
야, 나 리퍼 지워야 될 것 같다. 좆됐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왜 키웠어? 형한테는 안 맞는 캐릭인데.
아, 오늘부터 가족 없다. 야, 똘부인이고 자시고 똘모양 쳐고 자시고 나 가족 다 파괴해버려.
무슨 거지?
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출장을 하러 왔는데 형님 버스를 타시면 어떡합니까?
어떡해.
<laughs> 아이, 직관하러 왔는데.
버스비 달달하고.
아야.
발탄와서 버스 포기하고 왔는데 버스를 여기서 하고 있네.
아이, 저도 이번 주 버스 안 했는데. <laughs>
나도.
야, 진짜 다시 한번 좀 선언할게요, 여러분들. 저는 한평생 그냥 로스트아크 하면서 슈샤이어의 길을 걷겠습니다.
네.
노예로 시작하는 게 맞아, 여러분들.
네, 취소하시죠.
노예에서 왕의 기사로. 이게 맞아. 나 이거 못하겠어. 얘라, 이 진짜, 씨. 야, 600만원 떡 사먹었네. 와, 씨.
네, 내다버린 600만 원 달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야, 나 못해. 나 리퍼 안 해. 나 리퍼 안 해. 나 리퍼 지운다. 600만원 그냥 떡 사먹었다고 생각할게요. 자, 리퍼 지웠습니다. 보석도 필요 없어! 악세도 필요 없어. 그냥 봉인이야!
나라.
아, 이 형들 진짜 왜 이렇게 유튜브 각을 몰라. 아우, 취소된다고 내가 아까 물어봤잖아. 아우, 이 형들 진짜 다들 너무 착해 진짜. 아, 취소 이렇게 누르면 취소되잖아요. 내가 이거 지우겠습니까 여러분들? 돈 600만원이 장난이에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유하! 몰라! 유하?
언제부터 한 방에 간다, 한 방에 간다 그러더니
아이, 쟤 취소! 취소! 내가 아까 전에 취소했다고 물어봤잖아? 눈치가 그렇게 없어?
그 한 방에 어디 갔습니까? 허풍입니다, 허풍.
야, 이 형들 진짜 너무 착하다 진짜. 야, 진짜. 아니, 내가 아무리 그래도 몇 번 죽었다고 시도도 안 하고 내가 그래도 근성이 있는 놈인데 그냥 캐릭 삭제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돈 600이 장난입니까? 어? 야, 이제 다시 한번 내가 로스트아크 시청자 형들한테 내가 따스함을 느낀다 진짜. 어. 와, 진짜 형들 진짜 너무, 야, 너무 감사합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
결론은 발탄 버스 탔다. 비아키스는 무리였다. 여기까지 결론 짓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해야겠다. 연습을 해야겠다. 근데 잠깐 좀 일단은 고급 루팡, 고급 배럭으로 좀 내비두고요, 여러분들. <laughs> 일단은 좀 뭐랄까 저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워로드를 그냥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워로드를 좀 키우고 워로드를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똘실드. 아니 모르겠어. 리퍼가 쉽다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적응이 안 되고 아직 패턴들이 100% 숙지 안 된 상황에서 두드려 맞으면서 해야 되니까. 그래, 벨가 한번 가보자. 좆됐다. 씨발, 야야.